제목, 그리스도인의 사랑법. 그리스도인의 사랑법. 사랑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방법이라니 뭐 그런 게 따로 있는가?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성경에서 우리에게 원하는 사랑, 사실 우리가 사랑의 종교 아닙니까? 우리 기독교를 일러서 사랑의 종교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한다는 게 사실상 그렇게 좋은 마음이 들어서 이렇게 사랑하는 감정, 애틋한 감정이 들어서 그거를 표현하는 것만 사랑이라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한테 사랑을 명하실 리는 없었을 겁니다. 그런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랑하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랑할 수 있는 거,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기대하시는지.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한테 새로운 계명을 준다고 그러셨거든요. 10계명 아니고 한 가지 새 계명을 준다고 하셨어요. 그게 뭡니까? 역시 우리 교회는 훌륭한 믿음의 토대 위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거기까지는 좋아. 그 다음 말씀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아유, 아시기는 구청장님보다 잘 아시네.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laughs> 너희도 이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십니다. 이거 사실은 그렇게 기쁜 얼굴로 끄덕끄덕 하시니 성령이 충만하거나 아무 생각 없으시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사실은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이렇게 사랑하는 것은 남녀 간의 사랑이나 육체적인 사랑하고는 달라요. 많이 다릅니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끌려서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오히려 성경에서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사랑은 용납에 가깝습니다. 용납하는 거예요. 그를 참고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도 주님한테 용납됐거든요. 나 같은 사람이 목사라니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가 찰 일인지도 몰라요. 여러분 같은 분이 그리스도인이라니. 아니 물론 세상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 나는 잘 알아. 주님도 아셔. 마귀도 알아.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라니 어떻게 보면 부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참 못 미치는데 받아들여 주셨어요. 그 사랑 받았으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게 맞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사랑의 모습이, 또는 우리 전체를 아우르는 말입니다. 우리 경건 생활, 믿음의 생활 전체를 아우르는데 어떤 자세로 믿음 생활을 하고 어떤 자세로 사랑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 가지고 한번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딱 두 절입니다. 23절에 보니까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게 아니랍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 다 할 수 있지만 모든 거 다 한다고 다 할 수 있다고 그게 다 유익한 게 아니니까 어떻게 하랍니까? 남의 유익을 구하라는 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가지고 세 가지 참고해 볼 때 첫 번째로 자기 만족을 위한 경건은 허영이 되기 쉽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내가 선한 일을 할 때에도 그 동기와 의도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 뭐 이렇게 집을 지어주는 봉사를 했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집을 지으러 갔어. 열심을 다해서 땀방울이 정말 핏방울 되도록 그러진 않겠지만 열심히 땀방울 구슬땀을 흘려가면서 못질하고 이렇게 짐도 날르고 해갖고 이렇게 열심히 다 해줬는데, 아니 이렇게 그렇게 집을 지어주는 그 사람들을 고마워하지도 않고 시큰둥하게 대하고, 그럼 기분이 어떨까요? 다 좋은 분들만 계시나 봅니다. 일단 마음에 힘이 좀 빠지긴 하겠죠. 그런데 마음에 아니 이렇게 도와줬는데 고마워하지도 않아? 이런 마음이 든다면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뭐 때문에 내가 봉사하는 거지? 고마워하라고? 인정받으려고? 어떻게 보면 고마워함을 받고 싶거나 좋은 피드백을 받고 싶거나 인정받고 싶거나 자기 만족입니다. 자기 만족이에요. 누구에 선물 줬을 때 선물 받고 받은 사람의 반응이 탐탁치 않아. 그러면은 기분이 상했어. 사실은 이 선물 나한테 준 거예요. 내가 남에게 선물을 주지만 사실은 자기 만족을 위해 준 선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식으로 우리의 경건생활, 믿음생활, 기도하고 예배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이런 선한 일들도 얼마든지 그 동기가 자기 만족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이게 허영심으로 연결됩니다. 내세우고 싶은 거예요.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좋은 평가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여기서 더 나아가면은 이제 위선이 됩니다. 외식함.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하셨거든요. 누가복음 18장에 보시면은 바리새인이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기도를 하는데 이게 기도예요. 뭐라고 기도하는지 보세요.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게 기도래요. 기도하면서 저 사람하고 다름을 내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름을 보여주고 싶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하고 다르다는 것을 내세우고 싶잖아요. 이게 허영이에요.
원래 사랑은 같은 점을 내보이고 싶어 해요. 나랑 그가 비슷한 점, 나랑 그가 동질을 갖고 있는 점, 이걸 내세우고 싶은 것은 사랑에서 비롯된 가능성이 높지만 차이점을 부각시키고 싶잖아요. 나랑 너는 다르지. 이런 식의 차이점을 부각시키고 싶잖아요. 허영에서 비롯된 마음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차이점을 부각시키려고 허영에서 비롯된 것은 아닌가? 그럼 그 허영은 어디서 왔을까? 이걸 하는 이 모든 내 의도가 자기 만족에 지나지 않는 건 아닌가? 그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자기가 열심을 다해서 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걸 내세우고 싶을 때 자기 만족이 들어갑니다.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렇게 그것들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허영이 들어옵니다. 그 개그맨 신동엽 씨가 지금은 이렇게 그분도 아주 오랫동안 활동을 하신 다음에 지금 이상한 활동도 많이 하시지만 한 20년, 30년쯤 전에 제가 아주 옛날인데 TV 토크쇼를 보다가 그분이 나온 그 방송 토크쇼를 봐서 기억하고 있는 거, 제가 방송 본 게 몇 개 없기 때문에 한번 본 거 잘 안 잊어버립니다. 근데 거기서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재밌는 일화를 자기 얘기하는데 이 양반이 대학 다닐 땐가 그랬는데 자기 친구들이랑 같이 늦게까지 놀다가 집에서 같이 잠을 자게 됐대요. 같이 자는데 친구들 자고 있고 자기는 혼자 일어나갖고 친구들 자는 모습을 보는데 자기한테 이런 친구들이 있다는 게 그렇게 감사하더래. 아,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자기한테, 아, 나한테 이런 좋은 친구들이, 나한테 이런 가족을 주시다니, 나한테 이런 아이들을 주시다니, 그런 마음 한 번쯤 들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또 기특하게 또 그 양반이 그때는 믿음이 좋았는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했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이런 친구들 주셔서 감사하고, 이 친구들이 뭐 이렇게 어려움 겪고 있는 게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것도 좀 도와주시고, 자기가 기도하면 자기가 너무 대견해. 기도하고 있다 보니까 자기가 한참 기도하다 보니까 내가 얘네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를 얘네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더래. 그래서 점점 목소리가 커지더래요. 근데 안 일어나, <laughs> 기도하는데. 그러니까 점점 커져 나중에는 주여 하면서 기도하게 됐다더라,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이 얘기가 제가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이유는 사실 우스꽝스럽잖아요. 자고 있는 친구들이 처음에 하던 거와는 다르게 점점 이렇게 좀 알아줘라, 일어나라 기도하는 것처럼 내세우려고 기도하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고 봉사함에 있어서도 요 비슷한 모습과 마음가짐으로 한 적이 없었나 생각해보면 저는 자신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어떨지 몰라도.
그 토스타인 베블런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책을 썼는데 유한계급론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렇게 생긴 사람인데 미용실을 좀 갔다 와야 될 것 같은 헤어스타일이긴 한데, 근데 이분이 이 책 써서 유명해진 이유가 그렇게 우리가 배운 경제학의 원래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게 수요가 있고 공급이 있으면 거기가 뭔 말인지 아시죠? 이렇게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되니까 수요가 너무 많으면 가격이 떨어지고 뭐 이런 거가 정석 아닙니까? 근데 이 양반이 뭘 봤느냐면 비싼데 잘 팔려. 값이 떨어지면은 잘 팔리는 거 그거 아니에요? 그죠? 싸니까 많이 사고 아니에요? 그게 바자회 할 때 냄비 5만 원이면 안 사다가 3만 원이면 많이 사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이 그 개념에 맞지 않는 거래요. 연구해 보니까 뭐가 사람들이 소비하는 것이 자기 부유층들이 사치하는 것이 분별 없이 보이려고 과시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값어치를 이상을 가격이 상승하게 된더라, 이 얘기를 연구한 겁니다. 보면은 마찬가지예요. 비싼 명품 가방 비싼데 잘 팔리잖아요. 그죠? 아니에요? 안 가져봐서 잘 모릅니까? 몇 년 전에 그런 가방이 유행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그 투명 가방. 투명 가방인데 그 고급 브랜드 이름이 딱 붙어 있어. 그럼 고급 가방이잖아요. 비싸. 몇백만 원 해. 근데 뭐 앞만 봐도 비닐로 가방이야. 안에 다 보이고. 그렇게 왜 그 수영 갈 때 갖고 다니는 가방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데 상표만 고급 회사 상표야. 그렇게 있는데 그거를 이거 도대체 뭐 무슨 장인 정신이 여기 들어가 있겠나 뭐 하겠나 싶은데 이거를 문화평론가가 분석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투명 가방에는 가방만 명품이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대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가방 안에 있는 것들도 명품이어야지 제대로 된 명품을 들은 거래요. 놀고 있네 진짜. 할렐루야? 아무 소리 못 들으셨죠? <laughs> 진짜 별 사람 다 있습니다. 이게 진짜 명품을 갖고 보여주고 싶은 거야. 과시하고 싶은데 남들하고는 차별이 있어야지. 허영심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닙니까? 나는 너랑 달라. 너는 이런 거 없지. 난 이런 거 있어. 난 이것도 할 수 있어. 이런 게 허영 아닙니까? 그런 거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 똑같은 가방 갖고는 안 되고 이 가방 안에 들어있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화장품이나 무슨 뭐 휴대전화 이런 것들까지도 다 명품이어야 제대로 된 명품 가방이지, 이런 식의 과시적인 소비 같은 거예요. 이게 물론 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뭐 돈 많으니까 그런 거 보여주고 싶은가 보다 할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우리의 영적인 문제들에 있어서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도 자기 만족을 위해서 했던 것이면 이게 반드시 주님이 경계하셨던 허영과 위선으로 점철됩니다. 그러니 무서운 거예요. 자기 만족을 위해 신앙생활하는 게 어디 있어요? 누누이 강조해드렸죠? 나를 위한 기독교 신앙은 없어요. 우리는, 아니, 엄밀하게 얘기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는 거예요? 뭘 이런 걸 물어봐요. 그죠? 나를 위한 기독교 신앙이란 게 그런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야 맞죠. 자기를 위해서 봉사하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에이든 토저 목사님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기도가 너무 유창할 때는 사실 자기 자신한테 기도하고 있는 거다 그랬어요. 제대로 꼬집었죠? 너무 제대로 보여주고 싶은 거야. 자기 자신 스스로 만족하고 싶은 거야. 그런 게 하나님이 들으시고 싶어 하시는 기도가 될 리가 없겠죠. 자기를 위해 봉사하고 자기를 위해 예배하고 자기를 위해 기도하고 그런 것이면 반드시 그 안에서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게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허영과 위선의 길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여러분들 삶에서 그런 모든 허영과 위선 던져버리고 겸손하게 주님 위해서 힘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그러면 나의 만족 말고 남의 만족을 위해서 살면 되나? 남의 만족을 위해 행동하다가는요, 사람의 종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종이 돼요. 이게 더 싫잖아요. 그죠? 남에 의해서 좌지우지 당하고 싶으세요? 아니죠. 제가 우리 아이들이 게으르게 막 공부 안 하고 숙제 안 하고 그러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를 괴롭히지 않으면 남이 너를 괴롭힐 거야. 남의 종이 되고 싶으세요? 근데 남의 종이 되고 살아요, 우리가. 언제 그러냐면 자기는 불만족스러워도 남의 만족을 위해서 남이 만족하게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 나는 불만족하는데 얘 남들을 만족시키려고 살다 보면 차곡차곡 쌓입니다. 스트레스도 쌓이고 피곤함도 쌓이고, 사실상 그게 왜 피곤하냐면 남의 종노릇 하기 때문에 그래요. 남이 원하는 것 때문에 좌지우지 끌려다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주님께서 기뻐하는 일도 아니고 우리 스스로도 행복하게 살 수도 없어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 보면 바울 사도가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말해요. 그리스도의 종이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태도로 살아가는 게 아니래요. 그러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고 사람들에게 좋게 하면 누구의 종이라는 이야기입니까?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선한 일을 열심히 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자신이 아니라 남에게, 남을 위해서, 물론 좋죠. 얼마나 좋습니까? 그 의도가. 하지만 자기는 불만족스러워 남을 만족시키기 위해 애쓰다 보면 탈진하게 돼버립니다. 더 나아가서 남의 만족을 위해서 옳지 않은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빌라도라고 아십니까?
예수님을 죽으라고 넘겨줬던 사람, 그 덕택에 2000년 넘도록 지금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렇게 모든 사람이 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다 계속해서 외우고 있는 이름으로 남았어요. 악명으로 남았어요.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님을 만나보니까 죄인이 아닌 것 같아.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서 처형할 만큼 나쁜 사람은 아니야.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그래갖고 놔주려고 그랬어요. 이 사람 죄가 없다. 데려가라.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몰려와서 뭐라 그러느냐? 당신이 그 사람 풀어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닙니다. 그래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인정하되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고 이러면 문제가 커지니까 자기가 남들의 시각에 끌려다니면 그런 입장에서 예수님을 내주고 맙니다. 마가복음 15장 15절 볼까요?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뭐라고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님을 넘겨주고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남의 만족을 위해 하다가 이런 짓도 저지르게 됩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요? 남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거야 나쁜 일은 아니겠죠. 그런데 나보다 남을 만족시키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은 자신은 불만족되고, 이거는 관계의 종이 되는 거예요. 내가 불만족스러워도 남을 위해서 하잖아요. 그거는 이 관계를 지속시키고 싶거나 이 관계를 강화시키고 싶기 때문에 못 놓는 거예요. 내가 비록 사장님이어도 직원들 만족들을 위해서 움직인다면은 사실상 직원들의 종노릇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아닌가요? 맞아요. 남을 위해 돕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다가도 사실상 탈진해버리고 말아요. 왜 그럴까요? 올바른 방법, 올바른 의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뭐가 올바른 의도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만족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만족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좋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좋게 하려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려고 우리가 행하는 것이 그 의도여야 맞아요. 그렇지 않으면 탈진하고 맙니다. 힘들어요. 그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뭐래요? 다, 다시 한번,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뭘 하든지 모든 행동이 다 무엇을 위한 거랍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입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는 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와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지, 주님의 만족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지, 나의 만족도 남의 만족도 그걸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내 만족 위해서 봉사하고 내 만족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남의 만족을 위해서. 여기도 어쩌면 어머니 등살에, 아내 등살에 못 이겨서 아내를 만족시키려고 와 계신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지만, 웃고 계시는 분이 계시지만 눈 마주치기가 미안해서 못 마주치겠네. 그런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사실은 우리는 남을 만족시키려고 나와 앉아있는 게 아니란 것을 아셔야 됩니다. 오직 나를 기다리신 하나님 만족시키려고 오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여러분의 모든 행동이 나도 남도 아닌 하나님을 만족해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의 사랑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될 걸까요? 나의 만족, 남의 만족도 아닌 남의 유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게 사랑입니다. 남의 뭐라고요? 유익. 남을 도와줘도 사실은 자기 만족을 위해 도와주면은 이 사람의 자립해서 제대로 나 없이도 살 수 있도록 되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의존하게 만들어요. 나의 만족을 위해 도와주는 거니까 나는 더 좋은 사람이어야 되고 나는 더 훌륭한 사람이어야 되거든요. 나는 더 비중이 더 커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도와주되 이 사람 혼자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나한테 의존해야 되거든. 그런 모습은 남을 도와주고 사랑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자녀들을 위해서도 자녀들 달달 볶더라도 자녀들이 스스로 공부하거나 스스로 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곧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지, 나 없이는 못 살도록 해주면은 사실은 그것은 자녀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자기를 돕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모든 것이 가능하대요. 우린 율법 따라서 안 되고 되고 이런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가하대요. 가능하대요. 하지만 모든 것이 다 유익한 것은 아니래요. 사실 이 말씀의 맥락은 8장에서 나오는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어도 됩니까? 물었던 질문과 연관이 됩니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사 드린 짐승, 고기 먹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바울 사도의 대답은 그런 거 아무 상관이 없다예요. 우상이 뭐 실제로 있는 신도 아니고 그런 가짜 신은 그런 거에 대해서 했던 거 꺼리끼지 말아라. 근데 문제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거리껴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마음대로 먹어도 된다고 했던 모습을 그들이 보면 그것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어서 걸려 넘어지는 덫이 되니까 그런 일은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삼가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이거 어렵게 얘기하면 아무 잘 이해 못하니까 요즘 말로 예를 들어 볼게요. 이게 저기 한 10년쯤 전에 제가 이제 부교역자 노릇을 할 때 금요일 날은 이제 밤에 예배가 있으니까 이제 아침부터 나와서 있으면 힘드니까 이제 늦게 출근할 때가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교역자가 무슨 철인입니까? 이렇게 늦게 출근할 때 집에서 이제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있다 보면은 이제 애들 방학이고 놀아주고 그러다 보면은 교회 가기 싫어요. 아, 다 출근하고 싶으세요? 월요병이 왜 있겠어요, 그러면. 그죠? 금요일 날 이제 3시면 떠나야 되는데, 이게 다시, 옷 주워 입고, 어떡하지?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오늘은 교회 가기 싫다. 그러니까 듣자마자 우리 아들 녀석이 엄마 아빠도 교회 가기 싫대잖아 그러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얘기예요. 왜냐, 힘들 수 있잖아요. 목사도 교회 가기 싫을 때 있잖아요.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지, 그죠? 그럴 수 있고, 그럴 수 있고, 또 말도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 하지만 그 말 듣고 믿음이 약한 녀석, 전주일에 교회 안 가 했다가 지네 엄마한테 등짝 맞았던 녀석은 이런 말을 듣자마자 목사도 교회 가기 싫다는데, 이게 근거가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안 하는 게 낫다는 얘기입니다. 고기를 먹어야 되느냐 마야 되느냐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교회의 덕을 세울 수 있느냐 없느냐, 유익이 되느냐 아니냐, 유익이 안 돼? 금지, 유익이 되느냐 권장, 그 얘기입니다. 어려우세요? 아주 쉬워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성도를 사랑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하나가 교회잖아요. 하나님이 불러 모아놓으신 무리들이에요. 우리를 사랑하는 방법은 그렇게 우리 만족을 위해서 다 꼬치꼬치 해주는 게, 새신자 왔다고 꼬치꼬치 막 해주고 다 해주고 나가 떨어져 버려요. 사실상 그의 유익을 위해서 그가 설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물론 어렵죠. 하지만 기본적인 바탕은 같습니다. 유익을 위해서 행동하는 게 사랑이에요. 남을 만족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남에게 유익이 되도록 행동하시는 거예요. 가족이든 성도들 누구든 만족시키려 들지 말고 유익이 되도록 해보세요. 유익하게 한다는 게 뭘까요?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덕을 세우는 게 유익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이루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덕이 되는 게 유익이라는 얘기입니다. 또 뒤에 보면은 33절에 보면은 알 수 있지만 구원을 얻게 하는 게 유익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남에게 유익이 되는 사랑의 행동은 뭐냐? 그가 우리 모두의 덕이 될 수 있도록, 덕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것과 그가 구원 얻는 데 도움이 되는 게 유익이 되는 거예요. 덕이 된다는 말은 여기 나와 있는 게 오이코도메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이코도메오라는 말은 사실은 덕과는 별로 관련이 없어요. 오이코도메오라는 말은 영어로 말하면 빌드입니다. 빌드. 이렇게 짓는 거 있잖아요. 뭘 이렇게 지어 올리는 거, 건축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오이코도메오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흐트러지거나 떨어져 나가는 게 아니라 모아지고 든든하게 건축되는 거. 그걸 위한 게 사랑의 모습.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다 이렇게 세워줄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니까 세워줄 수 있는 것으로 행동하라는 것이 가르침입니다. 연약한 사람을, 연약하니까 무너지면 되겠어요? 붙여갖고 더 많이 보태줘서 같이 든든히 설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이게 덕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 몸에도 치장하는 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에 우리 반지 어디다 껴요? 우리 잘 모르세요? 반지 어디다 끼는지?
지금 제가 뚱뚱해진 다음부터 여기다 여기 반지 이렇게 손이 안 맞아갖고 했는데 또 집사람이 늘려왔더라고요, 그걸. 근데 자기도 안 해, <laughs> 지금. 나도 안 하고. 안 하다 하니까 힘들어서. 근데 이제 반지를 끼는 손가락이 어디예요? 여기 네 번째 손가락. 이거 이름이 뭐예요? 손가락? 잘 아시네요. 이걸 뭐라 그래요? 이 손가락은? 엄지. 이건 뭐라 그럽니까? 이거는 뭐라 그래요? 중지. 이건 약지. 요거는요? 마지막. 얘도 뭐 무슨 지라고 끝나야지 왜? 색지? 소지라고 한대요. 소지. 작으니까 소지라고 한대요. 근데 재밌는 것은 여기 네 번째 손가락의 이름이 특이한 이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무명지래요. 무명지. 무명지가 뭔지 아세요? 없을 무자 이름 명자예요. 그러니까 이 무명지라니 이름 없는 손가락이 이름이야. 얼마나 불쌍해. 안 그래요? 근데 반지 어디다 껴요? 여기다 껴요. 무명지에다 껴요. 차라리 반지라고 하지. 이게 여기다 반지 끼는 이유가 그 세계 문화권에서 좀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서양 문화권에서는 여기 아세요 이거? 교회 나오니까 별걸 다 배워가죠. 여기 이쪽 네 번째 손가락에 흐르는 여기 혈관은 바로 심장에서 직통으로 이어지는 거라고 믿어서 여기다 반지를 꼈대요. 근데 사실은 아닙니다. 여기 그거 아니래요. 의학적으로는 그게 아니래요. 그렇게 전설로 믿어졌기 때문에 반지를 꼈다는 설이 있고, 또는 더 설득력 있는 설, 우리 아들이 가르쳐준 것 같은데 이게 제일 깨끗한 손가락이라서 그렇대요. 깨끗해. 왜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아세요? 아시는 거 좀 끄덕끄덕 하시는데 제가 안 써서? 이게 코가 간지러울 때 이렇게 이걸로 소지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laughs> 갑자기 권세가 확 떨어지네. <laughs> 이걸 이렇게 해갖고 얘는 안 건드려. 얘는 깨끗해. 그러니까 여기다 반지를 낀다는 얘기가 있는데 괜히 한 것 같아. 근데 이 얘기가 이렇게 점잖지 않은 얘기로 나오는 게 아니지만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23절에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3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느냐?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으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되어 있습니다. 이게 딱 그 얘기입니다. 잘 움직이지도 않고 잘 사용할 수도 없는 네 번째 손가락에 반지 껴주잖아요. 제일 약한 손가락입니다. 거기다 반지 껴줘요. 왜 그럴까요? 몰라요. 약하니까 껴주는 거죠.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연약한 자 더 보듬어주고 부족하니까 더 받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덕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럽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사랑하느냐면요, 용납하는 거예요. 나와 다르고 나보다 부족함 그것을 받아들여주는 거예요. 받아들여줄 뿐만 아니라 받들어주는 거예요. 꼴사납지만 받들어주는 거. 왜냐하면 꼴사나운 나도 주님이 받아들여 주셨거든요. 할 말 없어요, 우리는. 그러니까 받은 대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거든요. 그러니 용납하셔야 돼요. 저 사람은 왜 핸드폰 안 끄고 와갖고 예배 때 시끄럽게 하고, 오늘 다행히 소리가 안 울려갖고 말씀드리지만 다 믿음 생활 초기에 다 그랬어요. 누구나 다 깜빡하고 그럴 수도 있고, 용납하는 게 우리가 예수님께 받은 것, 그 사랑 생각하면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받은 대로 용납하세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사랑입니다. 나를 만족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 만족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유익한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법은 이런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가정을 사랑하는 방법은 가정을 세우기 위해 유익한 것대로 행동하는 거고, 그리스도인이 나라를 사랑하는 것은 나라가 설 수 있도록 사랑하고 그들 유익을 위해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의 사랑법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남을 위해 만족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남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시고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의 완성을 이루어서 주 앞에 칭찬 듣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